2024년 1월 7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신년주일입니다. 2024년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마다가스카르 선교팀 파송 예배가 오후 예배 시 있습니다. 마다가스카르 단기 선교가 1월 8일부터 20일까지 있습니다. 권영치 장로의 17명이 함께합니다. 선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동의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청년의 베트남 선교팀 파송 예배가 14일 주일 오후 예배 시 있습니다. One Day 리더십 캠프 안내입니다. 2월 17일 토요일 교회와 용인자연휴양림에서 교회 리더들을 위해 진행하오니 위원장, 부장, 팀장, 구역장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서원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 3가지를 적어 계속해서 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예배 안내입니다. 매월 마지막 주 금요예배는 담임 목사 주관 찬양예배로 드려집니다. 함께 섬겨주실 단원들을 모집하오니 오병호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연말정산을 위한 기부금 명세서 발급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단 꽃꽂이를 통해 특별한 날 특별한 은혜 감사의 기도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1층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고 목적 헌금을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용인교회가 후원하는 선교지 안내입니다. 국내외 선교지 6곳을 확대하여 총 20곳의 선교지를 후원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승리의 주일이 되시길 소망합니다.